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이 기아 비트 360에 왔는데 오늘 스포티지 30주년 기념 모델이 오늘 딱 나왔어요. 그러면서 스포티지가 2024년형인가요? 연식 변경 모델. 그래서 가격을 약간 올렸습니다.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제가 오기 전에 가격표를 새로 나온 가격표랑 요 기존 가격표랑 이렇게 대조를 해봤더니 가격이 약간 올랐어요. 가장 저렴한 스포티지가 예전에는 2원이었는데 새로 나온 가격표에는 가장 저렴한 게 2,537만 원으로 오른 것 같지만 가장 낮은 트렌드 트림이라는 거, 가장 저렴한 트렌드 트림이 그냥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트렌드 트림 사라져 버리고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요 세 가지 트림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두 번째로 저렴했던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해도 백몇만 원 차이가 나는데 프레스티지 트림에 컨비니언스라는 옵션 더하면은 이렇게 비슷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모델은 요게 스포티지 30주년 기념 모델입니다. 스포티지가 벌써 30년이나 됐어요. 1993년도에 처음 나와서 5세대를 거듭하면서 지금 30년이 된 겁니다. 30주년 기념 모델. 30주년 기념 모델은 지금 스포티지 중에 가장 비싸요. 가장 낮은 엔진이 들어간 1.6리터 터보 모델 기준으로 3,417만 원입니다. 시그니처에 그래비티 더하면은 지금까지 가장 비싼 거였는데 그거보다 더해서 가장 비싼 3,417만 원짜리 스포티지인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다 블랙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도 블랙, 여기 밑에도 블랙, 휠도 블랙, 그 다음에 여기도 블랙, 그 다음에 요 뒤도 블랙. 이렇게 해서 그래비티 모델도 거의 거뭇거뭇했었잖아요. 거기에서도 완전 검은색으로 다 블랙으로 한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all black으로. 그러면서요, 실내에는 이렇게 블랙이랑 녹색, 블랙이랑 요 이제 국방색 비슷한 요걸로 매칭한 인테리어를 했어요. 요 나무 장식도 약간 블랙 느낌. 그래서 요 시트도 이렇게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제가 조명을 이렇게 비춰드리면요, 여기는 그린 색깔, 그리고 여기는 스웨이드, 블랙 스웨이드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헤드레스트에 30주년 기념 로고가 이렇게 불박으로 빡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0주년을 기념하는 스포티지 30주년 기념 모델이 나왔다. 요건데, 근데 오늘 제가 여기 비트 360에 온 이유는 요거 보러 온 거 아니죠. 요거는 뭐 길에서도 이제 볼 수 있는데, 요거보다는 30년 전에 나왔던 오리지널 스포티지가 오늘 여기 전시돼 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추억의 차입니다. 저희 형이 요거를 흰색을 타고 다녔었는데 타고 다닌 날보다 정비소에 들어가 있는 날이 더 많았었던, 엔진 고장 났다가 뒤에 디퍼렌셜 뭐 고장 났다가 뭐 서스펜션 고장 났다가 계속 고장 나가지고 이제 직영 정비 사업소에다가 딱 맡겨도 그때 이제 회사가 너무 어렵고 막 그러니까 서비스센터 직원들이 우리도 힘들어요 막 이러던 <laughs> 시절이에요. 저 이게 옆에 태우고서는 기아 서비스 가가지고 기아 직영 서비스 아저씨랑 이렇게 멱살 잡고 막 싸우던 <laughs> 그걸 제가 가서 막 이렇게 말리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때 이렇게 멱살 잡고 싸웠던 분들이 저희 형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여기저기서 막 싸우고 있었던 그런 기아의 흑역사입니다. 기아가 거의 막 죽을 똥 살똥 할 때 현대자동차로 이렇게 흡수합병되기 직전에 차 30% 할인해서 팔고 막 이럴 진짜 어려울 때 있었어요. 근데 서비스를 못 받고 그냥 헐값에 중고차로 팔 수밖에 없었던 그런 차에서 이제 애증의 스포티지. 저희 아버지 때부터 브리샤 타셨고, 그 다음에 피아트 132도 타셨고, 그 다음에 한동안 봉고 코치, 봉고 9 이런 거 몰고 다니셔가지고 저희 집은 계속 기아차만 탔거든요. 그리고 형도 이제 거의 기아차, 스포티지, 세피아 이런 거 탔었는데, 이제 아버지랑 형이 다 기아차 뭐 기아가 최고야 막 이럴 때 저는
아니, 나는 싫어.
그러면서 이제 저는 현대나 대우를 주로 탔었습니다. 저도 첫 차는 프라이드긴 한데 형이랑 같이 타려고 프라이드, 기아 프라이드 탔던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아토스, 스쿠프, 에스페로 이런 식으로 현대 대우 쪽으로 이제 저는 탔었죠. 뭐 지금은 뭐 카니발이랑 EV6 다시 기아로 타긴 하지만, 네, 하여튼 그때 이제 하여튼 애증의 스포티지. 아, 그때 생각이 나네요. 띠리릭 띠리릭. 요 기아 스포티지가 전 세계 최초의 도시형 SUV다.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낸 도시형 SUV의 효시다. 뭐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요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요 차 전에도 도시형 SUV를 지향했던 차들이 여러 대가 있었어요. 게다가 요게 도시형 SUV 컨셉이긴 했지만 요 밑에 이렇게 frame body가 들어가 있습니다. Frame body 위에다가 차체를 요렇게 딱 올려가지고 볼트 8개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조여서 프레임에다가 차체를 딱 붙이는 방식으로 만들었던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도시형 SUV라고 볼 수가 없다. 그냥 터프한 사륜구동차인데 이 느낌만 도시형으로 낸 것일 뿐이다. 진정한 도시형 SUV는 도요타 라브4 모노코크 body로 만든 진짜 도시형 SUV, 뭐 요렇게 봐야 된다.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하여튼 요렇게 둥글둥글하게 도시의 이미지에 맞는 컨셉으로 디자인이 돼서 만들어진 사륜구동차다. 요런 거에 있어서는 전 세계 트렌드를 좀 앞서가는 그런 느낌이었죠. 1991년도에 처음 도쿄모터쇼에 스포티지 컨셉트카가 선보였을 때만 해도 다들 사륜구동차는 각진 스타일, 그리고 세단이나 쿠페나 이런 것들은 둥근 스타일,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륜구동차인데 이렇게 둥글둥글한 스타일로 나온 차가 그때는 스포티지가 거의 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티지를 도시형 SUV의 효시다라고 하는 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미디어오토.
하여튼 이런 스타일이 그때는 없었어요. 그때 우리나라에 뭐 사륜구동차 그러면은 딱딱 이렇게 육면체처럼 생겨있는 코란도 패밀리 정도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91년도부터 갤로퍼, 네, 그리고 코란도 패밀리, 갤로퍼 잘 팔렸단 말이에요. 차값은 좀 비쌌지만 요 차들만 디젤 엔진을 쓸 수가 있었어.
근데 그때 휘발유는 비싸고 디젤을, 이게 경유는 엄청 저렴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륜구동차는 튼튼해서 오래 타, 안전해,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좀 돈 많으신 분들이 사륜구동차 많이 탔단 말이에요. 갤로퍼나 코란도 패밀리 많이 타고 이럴 때 이제 요 차가 딱 나온 거예요. 갤로퍼나 코란도 패밀리는 좀 운전하기도 힘들고 좀 터프하고 막 이런데, 요거는 승용차 감각으로 생긴 것도 좀 만만하게 생기고 세단 몰던 사람도 쉽게 몰 수 있어 라는 컨셉으로 나왔어요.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아. 갤로퍼나 이런 거 막 4.6m 막 이랬는데 요거는 크기가 4m에 4m. 지금 현대 베뉴랑 크기가 비슷해요. 베뉴가 4m 4cm인데 이게 4m 5cm. 그러니까 베뉴 크기예요. 그냥 베뉴 크기. 이거 처음에는 포드랑 합작으로 개발이 시작은 됐었어요. 기아자동차가 원래 봉고 뭐 이런 화물차밖에 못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1986년도인가 뭐 산업 합리화 조치 이런 거 풀리면서 승용차도 만들 수 있게 될 무렵에 기아가 마츠다랑 포드랑 합작으로 소형차를 만든 게 프라이드죠. 프라이드는 마츠다에서 개발을 하고 포드가 상품 기획을 하고 포드가 전 세계에 팔고, 그리고 기아가 소하리 공장에서 만들고, 삼국 합동 프로젝트였단 말이야. 월드카 프로젝트. 한국은 노동력이 조금 저렴하고 자동차 산업을 시작하니까 너네 만들어. 개발은 지금 자동차를 좀 많이 만들어본, 소형차를 많이 만들어본 마츠다가 만들어. 상품 기획이랑 파는 거는 경험이 많고 넓은 시장에 팔고 있는 포드가 할게. 이렇게 삼국 프로젝트 중에 대한민국의 기아가 거의 뭐 막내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얘가 조용히 그냥 만들어가지고 팔면 되는데 얘네들이 프라이드 가지고서 오도오도 만들고 막 프라이드 베타도 만들고 막 이러네. 얘네들 그냥 공장이나 돌리는 애인 줄 알았더니 얘네들이 막 머리를 쓰기 시작을 해. 이 프라이드라는 거를 만들고 막 요랬을 때 요때 스포티지 만들자, 도시형 SUV를 만들자 해서 포드랑 기아가 서로 힘을 합쳐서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요때 준중형차 시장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어요. 엘란트라가 잘 팔리고 있었단 말이야. 기아는 일본 차 이렇게 들여와 가지고서는 뭐 이렇게 좀 낮춰가지고 만든 캐피탈이라는 차가 있었어요. 콩코드가 중형차였고 그거를 1500cc 엔진 넣어가지고 캐피탈이라는 걸로 좀 큼직하게 만들었는데 요게 그냥 엘란트라에 막 밀렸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우리도 준중형차도 개발해야 돼. 그래서 세피아도 개발하게 되고, 그래서 스포티지랑 세피아 두 개를 다 개발할 요 무렵에 마츠다도 그냥 야 그냥 손 털고 나가고, 그러고 나서 포드가 마츠다도 빠졌으니까 기아 얘네들 혼자 뭐 할 능력 없으니까 기아한테 무리한 요구를 합니다.
뭐 니네 지분 뭐 몇 퍼센트 주고 뭐 공장 뭐 법인 따로 해가지고 이거는 우리 걸로 어떻게.
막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기아에서 아 우리 그렇게는 안 돼. 그때 포드도 갔어. 그래서 세피아랑 스포티지를 <laughs> 그냥 기아 혼자 개발한 거예요. 세피아는 거의 마츠다 323이라는 그 마츠다의 준중형 모델 거의 이렇게 역설계 비슷하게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세피아 만들었고요. 그리고 스포티지는 포드에서 조금 만들고 가던 거를 이제 계속 이어가서 개발을 해서 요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엔진은 그때 있었던 그 승합차 베스타에 들어갔던 엔진 해서 쓰고, 차대는 그때 만들고 있었던 록스타라는 찝차 있었어요. 군용 찝차를 민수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던 록스타. 그거를 기본으로 바퀴 쪽은 놓고 승객석 쪽은 frame body가 낮아져. 다시 뒷바퀴에서는 올라가는, 보통 H형 프레임은 그냥 직선이었는데 도시형 SUV의 컨셉을 만들기 위해서 바퀴 쪽은 올라가 있고 요게 승객석 쪽은 낮은, 그래서 다른 SUV에 비해서 실내 공간이 좀 낮죠. 약간 승용차처럼 타고 내리기 쉽게 이렇게 만든 게 특징이었단 말이죠. 요거 만들 때 저 이렇게 기아 다닐 때 저희 선배님들 같이 이렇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때 포드랑 이렇게 빠이빠이 하고 가긴 했지만 포드에 다녔던 한국인 <laughs> 디자이너 분이 휴가 내고 와가지고서는 소하리 연구소 옆에 호텔에서 묵으면서 이렇게 과외 형식으로 이렇게 개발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대요. 저도 이렇게 전해 들었던 얘기인데, 하여튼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스포티지가 만들어졌고 꽤 많이 팔리긴 했어요. 근데 이제 무쏘나 갤로퍼는 미쓰비시 기술, 무쏘는 무려 벤츠 기술. 그래서 무쏘랑 벤츠는 정말 이렇게 약간 프리미엄하게 품질도 괜찮고 막 고장도 잘 안 나고 잘 팔렸단 말이야. 근데 스포티지는 그거보다 좀 작어. 약간 동생 같아. 그런데 또 뭐 좀 장고장 같은 것도 좀 있어. 그리고 기아가 그때 막 점점 점점 어려워져. 이런 어려운 시절을 견뎌낸 스포티지입니다. 아니, 저희 형이 막 멱살 잡고 막 AS 센터 가가지고 싸우고 막 이러던 스포티지. 근데 이 차 처음 우리 집에 딱 와가지고서는 와, 우리 집도 이제 잘 사는 집이 됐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해줬던 차예요. 그러니까 저는 스쿠프 타고 다니고 저희 형은 요거 흰색 스포티지 여기 무슨 데칼 막 들어가 있고 막 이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여기 막 안개등이 있고 여기 이제 요때 차들은 다 등화관제등이 들어가죠. 등화관제등. 예, 등화관제등이라고 그때 당시는 이런 사륜구동 차를 사면은 전쟁이 났다 그러면은 그냥 군대에서 와서 가져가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전시 동원물자로 등록이 되는 거야. 내 돈 주고 사륜구동차를 샀는데 전쟁 나면은 나라에 바쳐야 돼. 그래서 등화관제등 있고 막 이랬던 거예요. 그때 사륜구동차 사면. 여기 뒤에도 지금 등화관제등 있잖아요. 등 생긴 게 여기만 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만 빨간 등으로 들어오고 여기만 약간 주홍색 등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예, 요게 전쟁 나면은 밤에 이렇게 이동할 때 찝차도 그렇고 이렇게 전시동원 되는 차도 그렇고 조 등만 켜고 가는 거예요. 근데 조 등만 켜고 가면은 마치 야행성 동물의 눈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 여기 등화관제등 켜는 버튼이 따로 있어요. 여기 등화관제등 켜는 버튼이. 근데 그때 사륜구동차 사면은 세금도 저렴하고 그때 당시 되게 저렴했던 경유도 쓰게 해주고, 그래서 상당히 경제적으로 탈 수 있는 대신에 전쟁 나면은 나라에서 차를 가져갔다. 요러던 시절에 이제 사륜구동차만 경유 쓸 수 있게 해주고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서 무쏘나 갤로퍼나 스포티지나 꽤 많이 팔렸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좀 약간 말도 안 되고 이해도 잘 안 되는 그런 여러 가지 혜택이 있고, 아, 전쟁 나면은 내 돈 주고 산 차인데 그냥 군대에서 와서 딱 가져가는 것도 아니야. 내가 어디에 갔다가 갖다 놔야 돼. 그거 안 갖다 놓으면 뭐 영창 가고 막 이래. 예전에는 자동차도 동원물자 중에 하나였다. 띠리릭 띠리릭. 아, 이거 디젤이네요. 디젤 마그마 엔진. 와, 이거 엄청 악명 높았던 엔진입니다. 이거 70마력짜리 2.2리터 디젤 엔진인데 요거에다가 인터쿨러 붙여서 뭐 90마력 조금 넘게 만든 인터쿨러 엔진도 있었는데, 또 요 엔진이 실린더 헤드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눌러붙고 막 뭐 이러던 엔진을 주기적으로 실린더 헤드를 좀 이렇게 손봐야 되는. 아, 이 엔진이 아직도 살아있네. 와, 요거는 고RPM으로 자주 쓰시는 분들은 이 엔진이 자주 나갔었어요. 이거 약간 초창기 엔진인데 이게 살아있네요. 그러면은 이게 몇 년식이에요? 여기 차대번호 같은 게 있나? 네, 여기 나오네요. 여기 2184cc고 70마력에 뭐 이런 게 있다. 몇 년식인지는 안 나오네. 근데 하여튼 요 차 상태로 봐서는 초창기 모델입니다. 1993년도, 4년도, 5년도 요 사이에 나왔던 스포티지 오리지널, 1세대 스포티지 오리지널이고, 첫 번째는 이렇게 4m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부터 나왔거든요. 무쏘나 갤로퍼들 좀 큰 SUV에 좀 밀리니까 여기서 이제 뒤에 짐칸을 좀 더 늘린 그랜드 스포티지가 나왔었어요. 근데 요거는 일단 딱 짧은 거. 예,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뒤에 이렇게 동그랗게 달려 있는 거. 자, 실내는 수동기어. 요즘으로 생각하면은 야, 기어 노브가 이렇게 높은 게 말이 돼 그랬는데 여기서 더 늘려서 썼었어요. 그때도 나이 드신 분들은 군대에서 트럭 몰고 버스 몰고 이러다가 이제 좀 안정돼서 승용차 모시는 분들이 기어 노브가 짧은 게 불편해가지고 여기서 더 늘려가지고 이렇게 예, 트럭 변속하듯이 이렇게 변속해서 쓰던 그런 기어 노브인데 깔끔하게 잘 복원을 했네요. 9만 킬로밖에 안 달렸어. 근데 이때 당시 스포티지는 그때 기아에서 있는 기술 없는 기술 다 해가지고 만들었었어요. 이거 우레탄 폼으로 만든 대시보드. 그래서 딱딱하지 않고 약간 쿠션감이 있는, 예, 그런 대시보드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잘 만들었고, 2단 오디오 들어가고, 그리고 뭐 요 사륜구동 변환 장치도 뭐 시속 60km 이하에서도 달리면서도 뭐 2륜 4륜 전환될 수 있고 뭐 이런 기술도 들어가 있었고, 하여튼 당시 다른 사륜구동 차에는 없었던 무슨 첨단 기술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막 이랬었어요. 그리고 이거 봐봐, 이게 에? 93년도 7월에 나온 차인데 풀 도어 방식이에요. 뭐 용접하고 이런 찌질한 짓 안 했어. 예, 풀 도어 방식으로 빡. 와. 오히려 80년대 현대차나 뭐 90년대 기아차나 이런 거 보면은요, 그때 당시 다른 일본 차들이나 이런 경쟁차들을 이기려고 일본 차들도 잘 쓰지 않은 풀 도어 방식으로 우리 써야 돼. 야, 풀 도어 방식을 써야지 프리미엄 차래. 그래서 막 뭐 이런 기술 풀 도어 방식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도 깔끔하고 문짝 강성도 좋고, 용접해서 막 찌질하게 해가지고 막 지저분하게 만들지 말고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야 돼. 막 이렇게 노력하던 시절이에요. 아, 뒷좌석도 뭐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 이런 거 안 돼요. 예, 그리고 실내 공간도 그렇게 넓진 않았어. 그때 당시 준중형급 정도의 넓이였죠. 무쏘나 갤로퍼는 소나타급의 넓이 요 정도가 됐는데 요거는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언제나 한 등급 아래였는데, 그것 때문에 스포티지 그랜드라고 좀 더 긴 스포티지가 나왔었어요. 근데 요 뒤에 짐칸 보면은 그렇게 넓지 않잖아요, 짐칸이. 예, 짐칸이 조금 더 넓은 스포티지도 나왔었다. 자, 그리고 여기 일로 안 가면 되는구나. 자, 그리고 여기 뒤에 스페어 타이어 있고 트렁크 이렇게 위로 열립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열고 요거 위로 여는 거예요. 예, 이게 워낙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를 위로 여는 차는 거기다 붙여서 못 열어요. 얘가 못 견뎌.
그래서 뒤에 스페어 타이어 달린 차들은 이렇게 위로 문이 안 열리고 보통 옆으로 열리죠. 이렇게 열리거나 이렇게 열리거나. 코란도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기 편하게 딱 열면은 인도에서 바로 짐 싣고 내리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갤로퍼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파제로 베이스였기 때문에 운전대가 반대로 있는 일본에 맞춰서 이렇게 만들었었죠. 하여튼 1세대 스포티지 1993년도 7월 9일인가 요때 나왔어요. 지금으로부터 딱 30년 전에 요게 나왔죠. 그리고 요거 나오고 다음 달에 <laughs> 93년도 8월에 쌍용 무쏘가 나왔습니다. 요때 요 기아 상품 기획하셨던 분들 얘기를 들으면은, 야, 쌍용에서 뭐 벤츠 기술을 가지고 엄청난 SUV를 만드는데, 야, 그거보다 우리 빨리 내보내야 돼. 야, 그거 언제 나온다니? 8월 달에 나온대. 야, 그거 우리 7월 달에 빨리 내보내. 해가지고 7월 달에 한 달 먼저 이렇게 신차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초반에 모델이 이제 최민수 씨가 이거 딱 광고 모델 딱 하고 막 이랬었지. 하여튼 요 1세대 스포티지가 93년도에 나와서 회사가 어려워지고 뭐 AS도 못 해주고 막 할인해서 팔고 막 이런 우여곡절 지나서 현대자동차의 기아자동차가 흡수 합병되고 나서도 스포티지를 계속 만들었었어요. 그러다가 2004년도에 2세대 스포티지 나오죠. 요렇게 생겼던 스포티지. 요거는 2세대의 부분 변경 이후의 스포티지네요. 근데 이제 1999년도 현대랑 기아랑 처음으로 딱 합치면서 처음으로 나온 차가 옵티마였죠. 현대 소나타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기아의 중형차로 만든 옵티마가 합친 기술로 처음 나온 게 옵티마. 그리고 사실상 현대 기아가 힘을 합쳐가지고 처음부터 백지 상태부터 개발한 차는 요 스포티지가 최초입니다. 그때 당시 아반떼 XD 플랫폼으로 준중형 SUV를 만들자. 그러면서 엔진이나 차 크기나 이런 거는 비슷하지만 현대랑 기아랑 스타일은 다르게 가자. 기아는 약간 유럽 스타일, 현대는 약간 미국 스타일, 이렇게 좀 스타일을 나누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그때 스포티지가 완전 성공했죠. 투싼보다도 스포티지가 훨씬 많이 팔렸지. 그리고 그 사이에 정몽구 회장의 아들, 그리고 지금 현대자동차 회장인 정의선 회장이 그때 이제 기아를 총괄하는, 기아를 이렇게 맡아서 좀 키우겠다 이러기 시작을 하면서 폭스바겐의 디자이너였던 피터 슈라이어를 디자인 디렉터로 영입을 하죠. 이게 2006년. 근데 피터 슈라이어만 딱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그런 거물급 디자이너들 데리고 오면은요, 야, 너 오른팔 왼팔 뭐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와도 돼. 보통 이런 식으로 딜을 합니다. 그래서 피터 슈라이어가 올 때, 그때 똘똘한 디자이너 로버트 레스닉이라는 디자이너 같이 데리고 왔어. 로버트 레스닉 지금 벤츠의 number 2예요. 그 한창 잘 나가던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이렇게 dropping line 쫙 있는 거, 요거 다 로버트 레스닉이 한 거예요. 전 세계에서 디자인 감이 가장 좋았던, 폭스바겐 있을 때 폭스바겐 시로코 디자인했던 디자이너예요. 철판을 가지고 아주 빵빵하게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만드는 거에 아주 능한 이 디자이너가 3세대 스포티지를 디자인했습니다.
요 2010년도에 나온 스포티지 SL 3세대 스포티지. 저는 이게 지금도 우리나라 자동차 디자인 중에 가장 잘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버트 넥스니씨가 요거 외에 그때 프라이드도 이분이 했어. 아니, 디자인 잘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몇 년 기아에 있다가 벤츠로 갔지. 그리고 이 멋있는 스포티지를 좀 더 팔았으면 했는데 5년 만에 풀 체인지를 해서 4세대 스포티지 나왔어요. 그 4세대 스포티지가, 예, 4세대 스포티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2021년에 요 NQ5 5세대 스포티지가 나와서 제가, 예, 그때 미디어오토 막 10만 넘어가고 막 15만 되고 막 그랬을 때 제가 막 스포티지 막 시승하러 가면 혼자 가서 이렇게 막 혼자 이렇게 들고 찍고 막 이러던 시절에 미디어오토 때 그때 자동차 매장 가서 이렇게 굽신굽신거리면서 찍고, 예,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불과 2년 전만 해도 미디어오토가 그랬어. 하여튼 여기까지가 스포티지의 30년 역사입니다. 와, 요거 어떻게 편집할지 궁금하다 진짜. 내가 너무 이거 털어가지고 1세대 스포티지에 대한 그런 애잔한 그런 애증의 스포티지 이 얘기 이렇게 털기 시작하니까 이거 너무 오래됐네 이거. 하여튼 오늘 스포티지 30년 됐다. 30년 돼서 30주년 기념 모델이 나왔다. 온통 검은색으로 나와서 3,417만 원에 판다. 요게 오늘 영상의 주요 골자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많이 털어가지고 오늘. 아.